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혼자 경동시장에 가보려고 하는데 가기 전에 두 가지 퀘스트가 있습니다. 치과 가기, 싹카 촬영 가기. 진짜 여러분 사랑니 <laughs> 빨리 빼십시오. 제가 사랑니 방치했다가 지금 앞에 어금니까지 신경치료를 해야 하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한쪽은 했고 한쪽은 좀 기다리는 중인데 사랑니는 이제 하나 남았어요. 하나 남았는데 위쪽에 이게 진짜 그지같이 나가지고 오늘 빼진 않고 오늘은 이제 결정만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촬영 끝. 싹카 촬영이 끝났습니다. 비가 올 것 같거든요. 이제 시장을 가도 될까나? 여러분 도착했어요. 이제 해가 확실히 빨리 진다. 벌써 어두워졌는데 비가 안 쏟아지면 이상한 날씨거든요. 우와, 이발소. 아무튼 청량리 왔는데 지도를 보겠습니다. 이 시장은 특유의 냄새가 있어. 돼지 냄새 또는 곡물 간 냄새. 안녕. 아, 판매하세요? 아, 네. 그러면 6개 2,000원이어서 샀고 만두. 늦게 왔는데도 완전 바삭바삭. 제가 잡채만두를 좋아하거든요. 근데 후추가 조금 들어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기도. 뭐지? 저바다? 핫풀인가? 회를 엄청 저렴하게 파시네. 전어 맛있겠다. 왜 이렇게 땀이 나냐? 이게 출입구가 많아서 출입구 사이사이에 포차를 만들어 놓으셨네. 여기가 1강 족발집이고 이렇게 바로 먹고 갈 수가 있어요. 아, 먹고 가고 싶었는데 되게 부끄럽네. 갑자기 비 와요. 메뉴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. 근데 갑자기 비가 와요. 어떡해. <laughs> 와, 나 혼자 여자야. 응.
머리카락.
그러니까 그거 밥값 그런지 교통비 줄고 그다음에 그 월세 같은 거.
엄청 느끼해요.
수요일, 일요일 근무 안 하고 오래 못 작년까지는 토요일까지 근무하고 일요일만 쉬었거든.
굉장히 느끼하게.
지금 시간에 얽매여 가지고 민족 때 맞춰가지고 보면 캄보디아, 베트남, 뭐 동남아나 중국이나 이렇게 여기 캄보디아 뭔데? 어디야? 캄보디아, 라오스. 쌤이 안 돼가지고.
큰일 났네.
거의 공장만 들고
어떡하지?
공장 들고면은 이거 와가지고 캄보디아
약간 입맛이 안 맞는데?
그러니까 이
이 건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스타벅스가 여기 있네요. 우와. 귀여워. 또 다 다르네요. 아, 살 것 같다.
아, 그 대림에서 먹었던 그 맛이 확 나서 지금 족발 산 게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. 어쩌지? 오늘 여기서 좀 쉬었다가 블로그도 쓰고 공부도 하고 가려고 합니다. 집에 갑시다. 비가 엄청 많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. 다행히 시장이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비 맞지 않고 왔습니다. 와! 아. 천막 통해서 도착. 양은 진짜 많다.
유튜브 하세요?
네. <laughs>
언제부터 하셨어요?
1년?
1년?
네. 이제 얼른 집에 가서 렌즈를 좀 끼고 지금 눈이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아, 머리 어떡하지? 묻어버려. 이제 제가 내년에 해외로 리포터 일을 하러 갈 수도 있어서 찍어놓고 배우 프로필을 안 찍은 지 좀 오래돼가지고 취업 준비하면서 일단 본업은 계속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. 인천으로 떠나보겠습니다.
비 오는 날 찰떡 메뉴 아님? 음. 어, 달아.
짠!
짠.
로우가 도플라밍고랑 싸우다가 죽은 거야. 에? 죽었다고? 했는데 살아나더라.
로우 계속 그래. 계속 그런 캐릭터 같아.
그래서 그래?
그치? 약간 죽일까 하다가 간보고 다시 살려내고.
아니 그리고 내가 그 그냥 나 넘기면서 보느라 자세히 못 봤는데 로우가 분명히 죽기 전에 팔이 잘려 있었거든?
응.
근데 갑자기 팔이 생겨 있어.
응.
걔 술술술술 열매잖아.
근데 지가
그러니까 드레스로자까지 잠깐 그지였다가 그 다음이. 그래서 나는 귀멸의 칼날이 명작인 것 같아.
대답은 누가 해줘? 너.
사드릴게.
야, 뭐야?
어, 뭐야? 어, 카세미로다, 카세미로. 아, 국물이 없어.
영등포 타임스퀘어에 있는 만화카페에 왔습니다. 원피스를 보러 왔어요.